여기서 치는 것보다 내가 더 멀리 가면 세게 칠 수 있으니까 이게 shallowing을 해야 되는 이유고요. 안녕하세요, 심가빈 프로입니다. 오늘은 짧은 채는 잘 맞는데 길어질수록 잘 못 치는 분들에게 그 이유를 알려드리고 연습 방법까지 알려드릴게요. 일단 잘 안 쳐지는 이유가 짧은 채로 어드레스를 하면 이렇게 될 거고요. 긴 채로 어드레스를 하면 공이랑 나랑 멀어지는 거죠. 이 멀어졌을 때 이 공간을 인지하지 못하고 컨트롤하지 못하면 긴 채는 영원히 맞지 않아요. 연습한다 하고 좋아지는 거는 정말 조금이고요. 이 공간이 인지되지 않으면 사이드 스핀 양이 줄 수가 없기 때문에 거리를 더 늘리기 힘들 거고 길어질수록 치기가 힘들 거예요. 그러면 이 높이 말고, 높이는 딱히 설명 안 드려도 인지를 잘 하거든요. 그냥 내 눈으로 봤을 때 공보다 내 머리가 위에 있으니까 내가 내려다보고 있고 내가 높다고 생각하는 거죠. 근데 이 거리만큼을 잊고 자꾸 치세요. 그래서 자꾸 들었다가 내려놓는 스윙을 한다든지, 이 공간을 자꾸 넓히기 위해서 움직이고, 이 공간을 넓히기 위한 동작을 하면 그 다음은 당연히 배치기고요. 왜? 이 높이가 좁다고 느끼니까 자꾸 일어나는 거예요. 왜? 이래야 내가 공간이 충분하다고 느끼거든요. 대신 일어나는 만큼 공과 내 거리만큼의 공간은 줄어들기 때문에 그 공간은 커졌다고 할 수 없습니다. 이 부분이 꼭 연습이 돼야 되거든요. 처음엔 이제 인지만 되어도 좋은데, 인지하는 방법은 집에서 간단히 해보실 수 있어요. 집에서는 쿠션 같은 걸 놓고 하시면 되고요. 이 백을 보고 앉아서 손으로 쳐보는 거죠. 이때 아마 아무도 팔꿈치를 모으려고 하지 않을 거예요. 머리를 움직인다거나 그냥 내 오른팔이 많이 갔다가 때려지게끔 보면 제가 이렇게 올렸다가 팔을 안쪽으로 넣죠. 왜? 앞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. 절대 이렇게 치지 않을 거예요. 그죠? 앞을 치는 거고, 이 손으로 좀 감을 찾으셨으면 위에서 밑으로가 아니죠. 뒤에서 앞으로, 뒤에서 앞으로. 하체를 못 쓴다는 거는 회전할 수 있는 범위가 줄어들기 때문에 팔, 손 쪽만 느끼셔도 돼요. 팔 넓게, 넓게, 넓게 갔다가 옆으로. 지금 느낌이랑 이게 느낌이 좀 온다 하면 짧은 거, 뭐 요즘 연습 도구도 많은데 저 지금 구두칼밖에 없어서 구두칼로 할게요. 얘로 얘를 친다 생각했을 때 그러면 이 거리만큼 내가 멀어지겠죠? 여기서 휘두르는 거예요. 옆으로. 그럼 이것 때문에 내 몸이 더 크게 움직일 수 있고 더 옆으로 치는 게 더 잘 느껴질 거예요. 이걸 절대 이렇게 치는 사람 없겠죠? 왜? 지금은 높낮이의 공간을 최대한으로 줄였기 때문에 이 동작은 의미가 전혀 없어요. 옆으로. 저 심지어 이렇게 던지죠? 자, 이거를 이거 아니에요? 그럼 자, 이 정도 길이로 된다. 그러면 좀 더 긴 거. 우산도 괜찮은데요. 제가 지금 우산이 없고 배드민턴 채가 있어서 그럼 이만큼 멀어졌어. 얘를 이제 어떻게 칠 거냐.
이렇게 치겠죠. 얘가 길어졌더니 제가 더 크게 움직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왼손 어떻게 했죠? 앞으로 밀면서 어깨도 상체 회전해줬죠. 왜? 여기서 치는 것보다 내가 더 멀리 가면 세게 칠 수 있으니까. 이게 shallowing을 해야 되는 이유고요. 반대로 이 이유를 모르면 shallowing의 필요를 못 느끼기 때문에 왜 해야 되지? 이거는 프로의 영역이다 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아요. 자, 제가 이렇게 올릴 거고요. 이래야 여기서 얘를 돌리면서 내가 스피드를 낼 수 있으니까 그대로 갔다 그대로 오면 스피드 적겠죠. 이게 훨씬 셉니다. 이 원리를 아셔야 돼요. 이게 된다면 또 뭐 더 긴 게 있으면 좋은데 지금 골프채가 있으니까 높이를 최대한 없애고 내가 얘를 친다 생각했을 때 이렇게 치냐는 거죠. 자, 얘를 세게 치려면 크게 올렸다가 옆으로 치겠죠. 그럼 양손을 잡아도 오른쪽을 크게 올렸다가 그리고 그립이 아닌 헤드를 올렸다가 이렇게 와야 세죠. 자, 절대 높이가 없고 이 앞공간만 생각하면 절대 이렇게 치지 않습니다. 이렇게 치면 어차피 땅만 세게 치는 거죠. 우리는 이 노란 백을 잘 쳐야 되기 때문에 헤드를 높였다가 헤드로 치는 거니까 헤드가 완만하게 떨어지게 이래야 전달력이 좋겠죠. 혹시 연습장에서 해본다면 샤프트 세워서 옆으로 이렇게 쳤을 때 뒷땅이 나지 않고 정말 내가 옆으로 내려오려고 해서 공을 치는 모션이 자꾸 나와야 되거든요. 이 부분을 꼭 연습을 하시고, 딱히 동작의 팁이라기보다는 물론 샤프트가 세워졌다가 옆으로 치는 이걸 강조해서 했지만 제가 백 번 얘기하는 것보다 한번 이 느낌을 느끼고 공을 쳐보는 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집에서 앉아서 쿠션을 쳐본다든지 짧은 것들로 조금씩 공간을 느껴보면서 연습하시고 그 뒤에 공을 쳐보시면 이 앞뒤 공간이 느껴지실 거예요. 이 앞뒤 공간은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높이뿐만이 아니라 이 공간이 중요하다는 걸 꼭 깨닫고 내가 느낌을 느끼면서 치는 게 어떤 팁보다 중요하기 때문에 이 동작을 꼭 한번 해보시고 연습을 해보시길 바랍니다. 이상 심가빈 프로였습니다.